그러니까 특검이 뇌물 받은 꼴이 됐어요. 이거 자기가 시인한 겁니다.
음, 음, 음.
그래서 특검을 특검하라는 얘기들을 유행어처럼 하는데 이건 이 사건 어떻게 보십니까?
네.
특검이라는 것은 국회에서 의결을 해가지고 국회가 임명한 그리고 국회가 위임한 특검이니까 이건 당연히 백 퍼센트, 백이십 퍼센트 공직자죠.
음, 음.
그 사람 월급 받잖아요.
국민 세금으로 월급 받죠.
아, 그럼,
활동비
그렇죠.
예, 예,
세금으로.
예.
그런데 무슨 그게 공직자인지 아닌지를 물어봐 도대체.
예, 예.
국민 세금으로 월급 받고 사무실 운영비도 다 주고 수사관들 활동비도 다 주고 국민 세금으로 주는데 당연히 공직자.
네. 네.
공수처 당연히 해야죠.
어.
공수처가 이건 즉각 나서야 되는 것이죠.
음. 그렇죠.
네.
공수처 이런 거 하라고 공수처에 있는 거지.
어, 그럼요. 예.
음.
공수처장, 제대로 된 공수처장 같으면 아, 이거 당연히 이거는 공수처 업무입니다.
음,
공수처에서 살펴보겠습니다.
네.
이렇게 나와야죠, 이거는.
그러니까요. 예.
이게 지금 박영수 특검이라는 게 최순실이가 뇌물 줬다는 거 가지고 지금 음. 이렇게 박근혜 대통령이 이렇게 지금 옥고를 치르고 이런지 않습니까? 뇌물 사건을 수사하는 특검이 뇌물을 받은 거 아니에요.
음,
그러니까 기가 막힌 일이죠.
네.
이게 막 있을 수 없는 이런 일인데, 그래서 이거는 지금 특검을 특검해야 된다는 얘기 당연히 나옵니다.
예.
이거는.
음.
뇌물 사건을 조사하는, 수사하는 특검이면 더욱더 신중했어야 되죠.
음.
음, 음,
그런데도 이 포르쉐를 받고 문제가 되니까 석 달 후에 돈 주고 아주 이제 되지도 않는 일들 하다가 그 다음에 결국 이렇게 사의를 하고 지금까지 특검을 했던 사람들 참
네.
음,
한, 한, 이제 일거에 그냥 망신을 줘버린 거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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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도대체 특검이 뭐야? 아, 저런 사람도 특검이네. 아주 국민들 웃음거리 되게 만들어버렸는데 음. 대단히 잘못된 거죠, 이거는.